잘 쉬고 오셨어요? 숨도 쉬시고 몸도 쉬고요. 좋은 교회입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부터 이 교회 얘기를 들었는데 처음 왔습니다. 상당히 미안하고 고맙고 그럽니다. 그래서 일산에 있는 소위 그린 처치인데 행복하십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기쁘실까 오늘 예배 드리는 과정에 생각해 보니까 맑고 청순하고 깨끗하고 그런 교회에서 그런 마음 가지고 오늘 이 시간만큼은 우리가 내세운 대로 우리는 오늘 하나님을 똑같은 아버지로 모시고 사는 한 가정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가정예배 드리십시오. 제가 경복회 목회하던 시절인데요. 한 3년, 4년쯤 됐습니다. 그때 우리 성가대하고 대마도에 주말 뭔가 그 retreat를 갔습니다. 대마도는 원래 우리 부산에서 가까워서요. 1시간 반이니까 그 페리 가더라고요. 갔는데 성가대원 그냥 45명쯤 간 것 같아요. 갔는데 <clears throat> 일본 교회를 소개받아가지고 주일날 예배 보러 갔습니다. 같이 일본서 두 개가 교회가 있는데 저희들이 간 교회가 아마 성공회 계통 교회 같아요. 교사는 비슷하고 그 교회를 갔는데 교인이 몇 명이 왔냐? 목사님, 사모님, 교인 대표 장로님 세 분이 참석하셨고 우리 객은 45세 위장 파송된 선교사 부부 저 그래서 48명이 방문해 갔습니다. 그러니까 의자는 없고 방에 앉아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 방에 원래. 이제 그 일본 목사님이 오셔서 처음으로 교회 많이 오셨다고 <laughs> 감사 인사하시고 우리 환영하고 저뭐 설교하라고 그래서 설교할 말이 없어서 일본 목사님하고 사모님, 그 장로님한테 일본을 대표하는 세 분한테 감사드린다고 일본이 더 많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우리 성가대 온다고 설교를 했습니다. 예상과 달리 그 성가할 분을 일본 교인들이 너무 적어서 실망하지 마세요. 이렇게 찬양합시다. 1. 오늘 우리는 세 분 일본인 대표 교인들 앞에서 찬양한다. 찬양을 20분 했습니다. 준비해 갔습니다.
두 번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한다. 세 번째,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기도하면서 앞으로 있을 미래의 테마도 교인들을 눈에 그리면서 찬양을 한다. 세 부류의 사람 하나님을 놓고 찬양합시다. 그래서 숫자를 보지 마시고 마음으로 찬양을 합시다. 그렇게 설교하고 끝냈어요. 성가대 찬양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한 곡, 두 곡 할 때까지는 괜찮았는데 20분 준비해 가서니까요. 아마 7곡인가 이렇게 준비해 갔던 것 같아요. 세 곡째, 네 곡째 될 때부터는 제가 옆에서 보니까, 앉아서 보니까 목소리가 이상해요. 춤을 우느라고요. 우느라고 목소리가 제대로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울면서 지휘하고, 울면서 반주는 없었습니다. 그냥 아카펠라로 했으니까 악기가 없어서. 울면서 찬양을 하는데 제가 그냥 고백하자면요. 제가 찬양을 들은 것 중에 평생 제일 감동적인 찬양을 들었고, 후에 성가대 하는 말이 평생 처음으로 울며 감사 찬양을 드렸고, 일본인 목사 말씀이에요. 우리 세 사람을 놓고 45사람이 그렇게 사랑 주시니 감동과 성의와 이 모든 게 너무 고마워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축도하시기 전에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이런 걸 느꼈습니다. 오늘 성가대 고맙습니다. 오늘 감동적인 찬송 고맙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왜 드리냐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인 예배하는 교회는 참 행복하다. 누구한테 예배를 드리냐면 하나님 안 보이시죠? 하나님의 말씀만 저희들이 읽었습니다. 말씀만 들었습니다. 그 가슴에 하나님 얼굴은 모르지만 우리 아버지, 창조주, 구세주, 그분을 우리가 마음에 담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맞죠? 찬양만 그렇게 한 게 아니라 기도와 모든 순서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고, 그 하나님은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은혜의 말씀을 주십니다. 주시면서 온 뜻을 다 아십니다. 그분. 알면서 오늘 우리한테 내가 하나님이다.
나와 함께 예배하는 형식을 통해서 노래하고 그 다음에 기도하고 말씀 듣고 말씀하고 친교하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하나님의 가정이 해야 할 일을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는 겁니다. 제가 좀 전문 용어 하나 쓰겠습니다. 그 familiae 그럼 다 아시죠? 라틴말로 Familia Dei 그러면 하나님의 가정, Familia Dei. 오늘 이 삼애교회는요, 하나님의 가정 교회입니다. 항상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모시고 그분 향해서 그분을 모시고 그분과 함께 오늘 예배드리면 참 고맙겠고요. 이것이 어버이 예배의 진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어떤 하나님이냐면 읽진 않았습니다만 요한일서 4장 8절 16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우리가 모시는 그분의 이름은 하나님은 딱 한 자예요. 사랑이시다. 사랑이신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고 가족의 의를 다집니다. 이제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딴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 대신에 하나님이 여기 앉으신 다 부모님들이십니다. 보니까 다 부모님들이신데 여러분에게 축복을 주시면서 당신들이 내 아들과 딸이면 내가 당신들을 피조물을 만들었으면 당신들도 나를 닮아서 살아야 된다. 내 이름이 사랑이듯이 당신들의 이름은 사랑입니다. 사랑 공동체 축하합니다. 여러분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사랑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해서 우리를 그 사랑에 감사해서 예배드리듯이 우리는 돌아가서 작은 가정을 이룰 때 하나님의 축복, 당신은 사랑이야. 당신은 진심으로 사랑이야. 지금 난 자식들한테 사랑이고 앞으로 올 보이지 않지만 미래의 자손들을 향해서 나는 사랑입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사시기 바랍니다. 사랑입니다. 그 하나님이 사랑이신데 자식한테 사랑을 베풀 때 자식들은 성경 말씀대로 그 하나님을 너무 좋아서 공경을 합니다. 사랑이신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자식은 사랑에 감사해서 공경을 받습니다. 근데 사랑은 또 내용이 있어야 합니다. 무슨 내용이냐?
오늘 요한일서 보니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기 위해서 자기 아들 예수를 보냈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생명, 그것도 영원한 생명이다. 예수 믿으면 살아서 사랑한다. 사랑하며 산다. 예수가 생명이니까 예수를 믿죠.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하나님이 아무리 훌륭한 분이라도 사랑이신데 믿는 자식들이 그 사랑을 받을 때는 그냥 받는 게 아닙니다. 그냥 공개하는 게 아닙니다. 두 가지가 꼭 필요합니다. 하나는 아버지가 사랑이심을 믿고 사랑이신 아버지를 내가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는 겁니다. 부모한테 자식은 믿고 의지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못 간다 하신 말씀. 그래서 자식은 무조건 부모를 믿습니다. 믿음이 어디서 생기냐면요, 사랑 때문에 생깁니다. 사랑을 베풀면 믿음이 우러나옵니다. 그래서 부탁합니다. 자식이 믿을 수 있게끔 사랑을 베푸십시오. 하나님처럼. 두 번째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그냥 마음대로 믿는 게 아니라 믿고 나면, 사랑을 받고 믿고 나면 나한테 위대한 꿈이 있다. 꿈이 이루어진다. 그 꿈이 뭐냐면 하나님이 만드시는 하나님 나라. 그게 소망입니다. 희망입니다. 그걸 누가 해주느냐? 성경 말씀 전체를 보면요, 예수를 믿고 하나님 나라를 축복을 받으면 하나님 나라를 이끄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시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믿음과 성령의 힘을 힘입은 우리 하나님 나라 희망, 이 세 개가 하나님 가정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고린도전서 13장 13절 아시죠? 그런즉 믿음과 소망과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지만 그 중에 제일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제가 오늘 설교 말씀 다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닮아서 사랑의 부모가 되시고요. 자식들 하여금 믿게끔 하십시오. 여러분이 못 믿으면 예수를 전하십시오. 예수를 믿으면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주시듯이 내가 하나님 사랑을 베풀 테니 부모를 믿고 하나님 믿어라. 믿으면 우리 가정은 천국이 됩니다. 예수님이 믿는 가정의 특징은요, 그냥 싸우고 그냥 적당히 사는 게 아니고 지상 천국을 이루는 것이 기독교적 신앙의 가정입니다. 제가 여러분 가정 갈 수 없습니다만 남들이 보기에 저 집은 지상 천국이야, 이렇게 칭찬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연세대학교에서요, 반기문 총장, 유엔 총장, 그분 모시고 무슨 지속 가능한 세계 세미나가 있었는데, 제가 거기 참석을 했었습니다. 다른 건 얘기 안 하겠고, 그때 특강을 한 사람 중에 그 알리바바 회사의 그 CEO인 그 마윈 맞죠? 이름이? 잭 마. 마윈이 와서 특강을 하더라고요. 그 중에 제가 기억에 남는 거. 마윈 하는 말이 내가 엄청난 기업의 총수인데, 청년 때 중소기업에 응시했는데요. 할 때마다 떨어졌대요. 그래서 자기가 사업을 개척하기 전까지 제일 좋은 직장이 뭐냐면 파트타임 하면서 고뇌를 심었는데, 그래서 apply 했지만 자꾸 떨어지고 떨어지고 고민이 돼가지고 고민하는 중에 나는 실패자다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실패가 나를 도왔습니다 하면서 이 사람 고백인데요. 실패를 패배로 생각하지 않고 실패를 기회로 삼았습니다. 왜냐하면 나 같은 열성분자를 취업시키지 않는 회사는 엉터리다. 나는 꿈을 가진 회사를 만들겠다. 그래서 그때 생각이 뭐냐면 나는 꿈을 가진 비전의 사람이 되겠다고 열심히 공부를 했대요. 스스로. 그래서 만든 것이 알리바바 회사랍니다. 그래서 이 사람 하는 말이에요. 자기 아버지 보고 저는 회사를 만들면 세상을 바꾸겠습니다. 그랬대요. 그때 아버지 하는 말이, 이놈아, 세상을 바꾸려면 한 가지 조건이 있다. 바꾸면 너부터 먼저 바꿔. 자기를 안 바꾸고 세상을 바꾼다니 말도 안 된다. 그래서 자기가 엄청나게 결심을 하고 자기 변신 시작하는데 이제는 미래 희망을 중심으로 살자 하고 살았답니다. 살면서 생각을 하고 창의성을 개발했더니 오늘의 알리바바 회사가 됐습니다. 근데 부탁이에요. 여러분 잘 살고 싶습니까? 자기 자신을 먼저 변화시키세요. 세상을 변화시키기 원하면 자기 자신의 변화 없이 세상 변화가 안 됩니다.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자기 자신을 바꾸면. 저는 마치요, 어느 선교사의 설교 듣는다. 저는 예수님 말씀드려요. 세상을 바꿔라. 가정도 바꿔라. 다 혁명해라. 너부터 먼저 혁명해라. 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은 맞고 동시에 이웃을 사랑하는데 네 몸처럼 사랑해라. 제가 느낀 고백 하나 하겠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세상에. 좋은 일 많이 하고. 그런데 진실로 이웃 사랑하는 사람은 먼저 자기 자신을 진실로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자기 사랑 없이 이웃사랑이 불가능합니다. 자기를 진실로 사랑하는 사람만이 이웃을 사랑합니다. 그 예수님 말씀이 이웃을 사랑하되 네 몸을 네가 사랑하듯이 똑같이 이웃을 사랑하라. 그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이 이렇게 잘 살게 됐습니다. 고마운 일인데 중요한 건 하나는 우리 자신이 먼저 자부심을 가지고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서 여기 잘 된 겁니다. 이웃만 사랑한다고 사랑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우리 자식들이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죠. 정말 어렵습니다. 제가 고백 같은 얘기 안 하겠습니다. 자꾸 학교는 나오고 공부 열심히 해도 이 나라가요, 경제는 잘 모르지만 3차에서 4차 산업 가고 자동화되고 AI 들어가고 모든 게 앞으로 갈수록 직장이 없어져요. 그렇다고 경제 안 할 수도 없고 우리 아이들은 미안합니다만 열심히 가르쳐봤자 실업자 양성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도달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느 분은 토요일 가운데 이런 게 했습니다. 그걸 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 취업자를 구하는 겁니다. 어디에 있는데요? 북한 땅. 북한 땅이요. 발전을 해야 되겠는데 2차 산업, 3차 산업, 우리가 발전했던 이런 엄청난 발전을 해야 되겠는데 자본도 없고 기술도 없어서 통일되면 남쪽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데 이 남쪽을 변화시키고 발전시킨 엄청난 힘이 우리의 기존 부모님과 청년 세대가 갖고 있는데 둘이 합쳐지면 전부 보내서 북한을 발전시켜서 남북이 나눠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하신 분들이 계시겠습니다만 꿈이 인건비 싸고 기술 좋고 말통하고 빨리 북쪽에 우리 하나 돼서 경제발전에 동참했으면 저는 그 꿈이 곧 이루어진다고 생각이 돼서 저는 학생들 만날 때마다 조금만 참아라. 이 남한 땅에서 이미 한계 갔지만 북쪽 땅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랬더니요, 이번에 보니까 여러분들 놀라다시피 난 남북이 지금처럼 이렇게 급변할 줄 세상에 몰랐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 독일에서 계신 분 계시죠. 저도 독일에서 오래 살다 왔습니다. 독일 얘기 안 하겠습니다. 1984년 LA에서 올림픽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어땠냐면 소련과 미국 중심으로 핵 경쟁이 최고에 달해가지고요. 하여튼 원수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갈등이 너무 심해서 LA 올림픽 때 소련을 비롯한 동구권 공산국가 전체가 올림픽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반평 올림픽이었습니다. 4년 후 서울에서 88 올림픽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가 한 나라 빠짐없이 다 참석했습니다. 제가 당시 유럽에 있었는데 가보니까 유럽에서 뭐라고 하냐면 정말 전 세계 평화의 올림픽. 그래서 우리 올림픽 되면 우리나라도 올라가고 그 평화 올림픽 됐습니다. 무슨 일이 생겼는지 아십니까? 88년 서울의 평화올림픽 지나고 나서 다음 해에 소련 동구라파 공산당 전체가 가라앉았습니다. 그리고 냉전이 끝나고 독일이 통일됐습니다. 기억하십니까? 독일 사람들이 세미나 때 가보니까 이런 얘기해요. 국제정치학적 틀려는 해석을 못하겠는데 무슨 해석일까? 그때 돌아가셨습니다만 바이제크 대통령이 장로님이셨는데 이분이 나오더니 회의에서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바람입니다. 그때 참석자들이 다 박수를 치더라고요. 틀렸는지 말든 상관없지만 인간의 힘으로 될 수 없는 일이 하나님의 바람으로 독일이 통일됐습니다. 하나님의 때 이런 걸 지금 저도 기억합니다. 서울 올림픽이요, 독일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평화 올림픽입니다. 만 30년 지났습니다. 2018년 1월달 평창에서 동계올림픽이 생겼습니다. 평화의 축제죠. 세상에 난리가 났죠. 난리가 났는데 제가 한 가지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신다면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선물이 있다. 사랑의 선물. 그게 뭔지 아십니까? 2018년 올림픽을 지나고 났더니 인기가 난리 났지만 그 다음에 하나님이 꼭 내년은 아니어도 좋습니다. 가까운 시일 내에 이 땅에 평화를 주셔서 세계를 한번 다시도 좋은 교훈을 주실 것 같다. 저는 신앙 고백이에요. 근데 그런 조짐이 보이는데요. 우리 한 가지 하나님, 우리는 노력해서 이 땅을 잘 가꾸겠습니다. 하나님도 하나님이 사랑해 주셔서 한반도 하나 만들어서 평화 속에서 우리도 사랑을 나누며 살고 우리의 자식들이 이루는 세계는 아름답고 그런 세계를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라는 사인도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은 그냥 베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을 주시면 그 은총을 받는 사람은 최대한 노력해서 은총을 우리 것으로 삼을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사랑의 은총은 하나님의 선물이지만 선물 받은 나는 내 힘으로 결단해서 믿고 희망하고 노력해서 하나님의 은총을 받을 줄 알아야 됩니다. 저 세계가 움직이고 한반도 움직이는 것이 오늘날에 있어서 그냥 주시는 게 아니고, 저는 하나님이 북한도 변화시키고 세계도 변화시키고 우리를 변화시켜서 좋은 평화의 동산을 하나님이 반드시 만들어 주실 것이다. 그렇게 믿고 하나님이 이 나라에, 이 땅에, 우리 가정에 변화의 주인이 되시도록 기도하십시다. 사람 힘으로 된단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오셔서 변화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의로운 뜻이 우리 땅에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간구하기를 여러분 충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린 이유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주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쉼을 주리라. 다만 나와 함께 쉼터로 함께 가자. 하나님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지만 자유가 선물만이 아니고 우리의 책임입니다. 자유를 누릴 수 있는 힘과 결단과 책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주셨지만 하나님 나라가 그냥 아무나 노력하지 않게 되는 나라가 아니라 우리가 노력해야 얻는 나라입니다. 여러분 주일마다 이렇게 왜 오십니까? 놀러 오십니까? 하나님 찾으러 오시죠. 하나님이 감사해서 보시고 결심을 드리고 하나님한테 확인받고 같이 노력해서 이 땅을 하나님 나라 만들자고 오셨습니다. 저는 연세대학교 삼애교회가 이런 그린 처치의 모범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노력하십시오. 여기서 드린 기도가 하나님께서 상당히 하나님 반드시 새로운 가정을 일으켜 주신다. 저는 여러분에게 하나 부탁이 있습니다. 말씀 중에. 예수가 삼애교회의 생명의 근본입니다. 그분을 믿으십시오. 여러분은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 나라답게 살고 싶어서 오셨습니다. 죽어서 가는 영생하는 천국도 있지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듯이 이 땅에 사는 동안 완벽하지 않지만 아름다운 천국을 맛보려고 여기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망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받으시면 그게 가능합니다. 이 모든 걸 주신 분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래서 삼애교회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성령의 역사를 동반하는 우리 하늘나라의 희망이 가득 찬 삼애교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섬기는 가정마다 이런 사랑과 믿음과 소망이 넘쳐나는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시 찬송으로 돌아가면서 얘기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 주신 선물 가운데 찬송만큼 좋은 선물이 없는 것 같습니다. 부모하고 자식과 만나서요. 아버지 안녕하세요. 그래 자식아 잘했냐. 그걸 몇 번이나 얘기할 수 있습니까? 그러지 말고 찬송을 켜놓고 할머니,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 다 똑같이 노래를 부릅니다. 곡조를 가지고. 하나님은 얼마나 좋으십니까? 화음이 돼서 나오죠. 그래서 저는 우리 기독교 역사 중에서 하나님 주신 선물 가운데 제일 큰 선물이 찬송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도도 찬송처럼 하세요. 이렇게 시끄럽고 이상한 소리 내서 하지 마시고 아름다운 소리로 마음을 가다듬어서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더 잘 들으십니다. 제 설교 오늘 좀 딱딱하죠? 그러면 제가 노래를 못해서 노래하는 설교를 해야 되는데 못했으니까 마음속으로는 제가 노래하며 설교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하다. 그래서 가정에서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의 가정이 되는 역사는 우리 신자들에게 준 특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하는 것도 찬송이고, 말씀하는 것도 찬송이고, 기도도 찬송이고, 말씀 듣는 것도 찬송이고, 찬송이 넘치는 삼애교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얼마나 기쁘실지 뻔합니다. 하나님 기쁘십니다. 제가 이제 라틴 하나를 이렇게 선물 드리고 하려고 합니다. 흔히 이렇게 얘기하면 교인들이 만났을 때 샬롬 그렇게 인사를 하죠. 참 좋은 말입니다. 근데요, 천사가 마리아한테 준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마리아는 찬송을 주로 마리아 찬가로 응답해서 나옵니다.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하고 너무 겁나니까 천사가 와서 마리아여 안심하십시오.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근데 이제 마리아한테 천사가 올 때 마리아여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는데 성경이 라틴말로 번역할 때는요, 라틴 번역에 마리아님 안녕하세요 하는 말 제일 먼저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마리아님. 그 안녕하세요 하는 말이 라틴말로 Ave 그렇습니다. A-V-E. 그래서 마리아님 잘 계셨어요? 안녕하세요 하는 말은요, 아베 마리아. 아베 마리아 노래가 많죠. 어디서 나왔냐면요, 천사가 와서 마리아님 안녕하세요. 기쁘시죠. 저는 오늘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여러분 각자한테 와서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집사님, 선생님, 교우님, 김교우님, 아베.
아침에 일어나셔서 부부간에 한번 해보세요. 여보, 아베. 자식한테 한번 해보시죠. 여보 할 수도 없으니까, 애야 할 수 없으니까. 우리 자식아, 아베. 천사가 하나님의 음성을 전달하듯이. 그래서 부탁합니다. 아베, 삼애교회 여러분. 여보, 아베. 아가, 아베. 내 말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을 전하는 천사의 말입니다. 그래서 아베 마리아를 여러분의 가정에 인사말로 삼으시면 좋겠다. 아베 삼애교회 여러분. 옆사람 한번 해보세요. 아베 여보. 좋죠? 제가 설교 시간에 안 좋습니다만 얘기는 간단할수록 좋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가정 Familia Dei, 아베 여보, 아베 당신, 이걸로 하루 멋있게 될 겁니다. 다녀오셔서 잠 들기 전에 아베 하고 잠 좀 자보세요. 잠이 쿵 올 거예요. 저는 대한민국에 산 사람들이 서로 만나서 다른 말 못합니다. 당신 미스터 김 아베, 원수끼리도 아베, 하나님 오셔서 녹여주십시오. 그래서 삼애교회는 아베교회다. 삼애교회는 사랑과 믿음과 소망의 교회다. 삼애교회는 하나님의 가정이다. 우리 모두 축복받기 바랍니다. 삼애교회 여러분, 아베. 목사님 기도 드리십시오.